찬송가 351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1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그의 군상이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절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상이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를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상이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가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상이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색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 앞서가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사방으로 지켜주시는 은혜 늘 감사합니다. 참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을 지키시고 우리의 두 발과 몸을 지키시고 또 마음 영혼이 늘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들을 지켜주시며 참으로 삶의 모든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로 이기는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2장 1절로부터 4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2절로부터 4절, 1절로부터 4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응답하라.
하나님의 선하심에 응답하라.
하나님의 선하심에 응답하라.
하나님의 선하심에 응답하라.
아멘. 지금 우리 신앙은 하나님의 법대로 살 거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거냐.
아니면 내 계산, 내 경험, 내 방법대로 살 거냐, 아니면 마귀를 따라 마귀 방법대로 살 거냐. 항상 신앙은 단순한 거예요. 목회자들이나 신학자들이 성경을 조각조각 분해하면서 복잡해졌지만 하나님, 하나님 마음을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 허락하옵소서. 그 은혜로 우리가 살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그 속에서 2장 1절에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 우상 섬기는 자들이라고 이방인들 아주 낮춰보지, 업신여기지, 그리고 아주 저들에게는 멸망밖에 없다고 생각하지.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자들을 비웃는 너희들아, 남을 판단하는 너희들아, 누구를 막론하고 핑계하지 못할 것은 하나님 없다고 이방인들을 비웃으며 너희는 왜 하나님 있는 자로서 제대로 하나님 영광 돌리고 못 사느냐. 그래서 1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를 막론하고 핑계하지 못한다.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한다. 우리가 누구든지 아이 저 사람 좋아, 아이 저 사람은 보면은 힘이나, 우리가 판단 안 할 수 없죠. 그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 여기에서 나오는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하나님 안 믿는 백성들, 사마리아인들, 이방인들을 개처럼 생각하고, 아 무식한 것들. 이 이방인이라는 건 뭐예요? 본성의 빛밖에 없단 말이에요. 내가 살아가는데 인간으로서의 본성의 빛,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본성의 빛으로는 돌뿌리에 넘어지고 늪지대에 빠지고 또 안전하다 하는데 늑대한테 물리고 여기저기 찢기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비웃는 너희들은 율법의 빛, 십계명의 빛, 하나님 말씀의 빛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근데 그걸로도 안 돼서 예수 그리스도 참 생명의 빛을 너희에게 주었지 않느냐. 그런데 왜 너희들을 본성의 빛으로 사는 하나님 없이 우상 섬기는 자들 비웃으면서 너희들 진짜 하나님 마음으로 못 살고 하나님 방법대로 못 살지? 바로 그 이야기예요. 너희들 어떻게 돼서 지금까지 살아온 줄 알아? 4절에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은 회개하기를 기다리면서 세 가지를 쓰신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인자하심, 용납하심, 참으심. 이 인자하심, 용납하심, 참으심이 엄청 풍성하다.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춘기 때도 용서해 주셨는데 지금 나이에도 용서해 줘요. 이게 얼마나 오래 참으심이냔 말이에요. 인도하시고 참아주시고 용납하시고 또 씻어주시고. 그래서 그 은혜가 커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자하게 대하시고 그 다음에 용납하시고 참으시는 그 은혜로 그리스도인들도 유대인들도 살아야 된다. 너희가 더 잘났다는 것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크신가. 이방인들과 다르다는, 바로 저 세리와 다르다는 바리새인과 같이 살지 말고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크시냐. 그래서 오늘도 눈 들면 그 은혜로 살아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그 용서하심이, 그 용납하심이, 그 참으심이 너무너무 풍족하신 것, 풍성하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해보세요. 그 은혜로 삽니다.
그 은혜로 삽니다.
아멘. 그렇게 못하면 독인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똑같이 하나님 없는 자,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못 받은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속상할 거 없어요. 어제도 전화가 몇 통 오더라고요. 지금 목사님, 그 누굽니까? 그래서 에? 무슨 일 있어? 했더니 아니 당진시에 누가 뭐 카페 가서 마스크를 막 벗고 뭐라고 해서 지금 인터넷에 난리래. 그래서 제가 <laughs> 웃었어요. 웃고서 이렇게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제대로 촬영해서 뭐라고 하던데 얼마나 웃어요. 근데 그게 기본이에요. 내 본성의 빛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다 썼다면 네가 무언데 말해 하고서 화를 내는 거죠. 근데 그것을 이야기하는 너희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다윗이 잘한 게 뭐예요? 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구원 생명의 이름으로 우리 교회도 가정도 삶도 지키시고, 이제 비 올 때는 조심해야 된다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바짝 다가와 있어요. 우리가 깨어서 더 조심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이 악한 자들 왜 하나님 그냥 놔두시나 할 때마다 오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너 진짜 까불고 하나님 없이 엉터리로 살다가 멸망당한다고, 하나님이 또 인자하심으로 용납하심으로 길이 참으심으로 그 풍성하신 은혜로 우리를 회개하기 위하여 이 세상을 기다려주신다. 그러니 참으로 본성의 빛밖에 없는 사람들 비웃기만 하지 말고 우리의 몸이 마음이 영혼이 깨어 하나님 영광 돌리고 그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어리석은 자들을 통하여 여러 어려움이 있는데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을 보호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걸음마다 하나님 영광, 하나님 또 용납하셔 보호해 주시고 지키심이 충만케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 당진시 주여 코로나 N차 감염이 그치게 하시고 역사 일어나게 하옵시고, 또 전국에 또 교회들이 근원지가 안 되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사 이 땅을 치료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